자, 십 번 문제입니다. y는 이엑스제곱과 y는 로그 이의 x의 그래프다. 자, 실수 d의 값을 구하시오. 일단 어, 저희가 지금 확인할 수 있는 점, 요 A점 있죠. A점. A점이 로그 이의 x의 x절편입니다. 그러니까 y가 영이 되는 곳이죠. 로그 이의 x가 영이 되는 곳. 진수가 이제 일이면 영이 되니까 A점은 어, A점의 좌표는 일, 영이 돼요. 자, A는 일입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 일을 집어넣었을 때 이제 C가 나온다는 얘기죠. 자, 여기다 이제 일을 넣게 되면 이의 일 제곱이 C, 그러니까 C는 이가 돼요. 자, 그러면 요거 이제 B를 넣었을 때 C, 이가 나와야 되잖아요. 자, B를 넣게 되면 로그 이의 B가 어, 이가 되려면 B는 사가 되죠. B를 이제 쭉 넣었을 때, 요 함수식에 넣었을 때 어, D가 나옵니다. 따라서 이의 네 제곱이 D가 되고 D는 십육이 최종적인 답이 됩니다.